안녕하세요 서울배기맛집 1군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에스터마틴 DBX 모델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엔드머플러 작업과 그리고 모듈 작업 진행하였습니다 순정 대비 한40% 커진 배기음으로 에스터마틴의 이 고급스럽고 우아한 배기음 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소리 조절도 가능한데요 가변 열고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세쳐줘와 배기음 역시 에스토마트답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나옵니다 자, 럼짧짧굵굵 주행 행영상보보습습다 자, 출 출발 I like to play fast, never change back